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세 절 함께 읽겠는데요. 우리 확신 가지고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또 제목을 고민을 했습니다. 요즘에 최근에 제목을 보니까 Remnant 쫄, Remnant 파워 이렇게 해서 나는 Remnant 뭔 시리즈로 해야 될까 좀 고민을 했는데 도저히 아이디어가 안 나와서요. 그래서 제 머릿속에 떠오른 것이 있었어요. 할 거면 제대로 하자. 그래서 이걸로 제목하면 되겠다 해서 할 거면 제대로 하자 라고 이제 제목을 정했어요. 근데 이게 어투가 좀 너무 센 거 아니냐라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제가 이제 경상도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항상 잔소리 할 때마다 할 거면 제대로 해, 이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니까 이거 어투가 너무 센 것 아니냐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요. 왜 사실 좀 이런 부분들에 마음을 가지고 좀 인도받았냐면요. 계속 사실 메시지의 방향과 또 오늘 함께 나눠야 될 부분들은 정해져 있었는데 제목이 중요하잖아요. 일주일 동안 또 함께 찬양하고 은혜 받는 부분들에 있어서 어떤 부분들을 가지고 인도받을 것인가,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고민을 했습니다. 그냥 쉽게 가버릴까 이런 생각도 하다가 오늘 어떤 Remnant를 만났는데요. 같이 이제 카페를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카페를 쭉 가는데 오늘따라 차도 막히고 자리도 없고, 그리고 월요일에는 카페들이 쉬는 곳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낮 시간에. 그래서 포기를 할까, 굳이 이렇게까지 해서 먹어야 될까 이래 했는데 그 Remnant가 뭐라고 했냐면 오기가 생겨서 안 되겠습니다. 끝까지 가서 오늘 찾아내겠습니다 하면서 끝까지 찾았어요. 근데 결국엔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갔는데 너무 분위기도 좋고 또 너무 좋은 곳으로 딱 가게 되어지는 부분에 자리를 앉아서 딱 생각을 했던 것이 뭐냐 하니까요. 집중이 바뀌고 내 마음에 이것을 품으면 진짜 끝까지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오늘 이거 같이 나눴으면 좋겠다. 그래서 할 거면 제대로 하자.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그리고 안 될 거 생각하지 말고 할 거면 제대로 하자, 이렇게 좀 붙잡고 제목을 나누는데요. 왜 그렇게 좀 생각을 했냐 하니까요, 요즘에 상황들과 일들이 사실 녹록치 않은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특별히 지금 시즌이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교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과 위기, 갈등의 상황들이 계속해서 처해지는데요. 조금 일어났다가 그칠 문제다 생각이 되어졌는데 그 부분이 아니고 갈수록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문제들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또 상황들이 정말 어려운 부분으로 많이 가 계시는 분들이 있는 부분들을 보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교회에 2주 동안 이제 목사님께서 주셨던 방향이 뭐냐면 하나님을 인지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질문하라, 요 방향으로 메시지의 방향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마음에 담고 계속 질문을 한 겁니다. 하나님, 우리의 현실의 상황들이 지금 어려운 상황들이 계속해서 진행되어지고 있는데 하나님은 왜 이 사건과 일들을 허락해 주셨습니까? 계속 질문하는 가운데 어떤 질문으로 바뀌냐 하면요, 하나님, 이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지금 이런 어려움과 상황이 내 생각대로 안 되어지고 또 내 마음대로 상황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고 또 더 나빠지고 있는데 그러면 이 계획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쭉 정리하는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딱 붙잡게 된 거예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이미 너희에게 주셨다. 그리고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확실하게 주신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는 보통 여기까지 말씀을 붙잡는데요, 중간에 더 중요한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진짜 미션입니다. 그게 뭐냐? 모든 민족에게 가서 제자 삼아라. 그리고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우리가 현실에 있다 보니까요, 어떤 말씀을 붙잡느냐 하니까 맞는 건데 이 하늘과 땅에 주시는 그 능력 붙잡기를 원하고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까 이 문제 괜찮다. 그런데 뭘로 치냐? 여기서 끝나는 부분이에요. 나의 위로, 또 내가 그냥 힘을 얻고 그치는 부분에서 끝나는 겁니다. 저에게도 앞에서 저는 노인과 예배 함께 드리면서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들을 겪게 되면서 항상 어떤 부분이었냐니까 이 문제가 끝날 때까지 하나님을 찾고 간절하게 바라고 기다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찾았습니다. 근데 거기서 자꾸 그치는 거예요. 또 문제가 터지기 전까지는 내 생각대로 또 내 계획대로 돌아가는 겁니다. 다시 문제가 오면 그때 하나님을 또 찾아요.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근데 이게 계속 반복이 되어지면서 발견되는 게 뭐냐 하니까요, 끊임없이 반복되어지는 내 안에 영적인 문제가 있음을 보게 됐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요. 진짜 그리스도 체험했는데요. 근데 왜 내 영적 문제 끊어지지 않습니까? 왜 우리 가정에 일어나는 문제 끊어지지 않습니까? 왜 이 문제가 더 중요한 것은 반복되고 있습니까? 그래서 어쩔 때는요, 내가 착각을 했구나. 아, 예수님 영접한 줄 알았는데 안 했나 보다. 그래서 다시 영접해야 되겠다. 영접을 한 때도 있었어요. 근데도 반복되는 문제는 계속되어지는 겁니다. 오히려 더 심하게 문제가 올 때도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의 시간표 속에서 어떤 흐름의 말씀을 주시냐니까, 광야의 시간표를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가운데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부분은 하나님의 정확하고 확실한 말씀에 인도받는 방법밖에 없다. 그러면 광야길을 걸어가는 그 인생 가운데 왜 우리에게 이러한 어려움과 문제를 주십니까? 했을 때 영적인 갱신의 시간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불신자는요, 그 어려움 때문에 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문제와 어려움을 겪는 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문제를 주시는 겁니다. 왜요? 우리를 재앙 가운데 일부러 무너뜨리려고 그러는 겁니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 시간을 통해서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내가 그 말씀에 집중함으로 하나님의 인도받을 수 있는 비밀을 회복해야 하시는 시간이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힘을 얻는 이유는 다른 부분이 아니고 오늘 말씀드렸던 이 부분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신 이유, 하나님이 오늘 이 자리에 예배의 자리를 허락하여 주신 이유, 내가 이 복음을 받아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하기 때문에 찬양해야 되는 거 맞는데요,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그리고 이 감사와 행복을 전달할 수 있는 자로 우리를 세워주신 겁니다. 하나님이요, 왜 주일에도 예배를 드리는데 월요일 이 시간에 우리를 이 자리에 모으셨을까요? 어떤 분은 보니까 영적으로 너무 갈급해서 예배를 너무 사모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찬양의 자리에만 나오면 너무 그 은혜가 넘쳐서 힘이 나서 이 자리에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너무 답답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싶어서 이 자리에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근데 제일 중요하고 확실한 부분은 뭐냐 하니까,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예배자 분들은요, 하나님이 원하셔서 이 자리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뭘 인정해야 되냐 하니까요, 문제 사건 이전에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있어서 성경 안에서도 또 세계사 안에서도 교회사 속에서도 그랬지만 고난과 재앙이 반복되어지는 이유는 뭐냐 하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것을 발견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부분이에요. 저는 최근에 교회 상황들이 어려워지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을 겪게 되어지면서 어떤 부분이 있냐 하니까 나는 괜찮다, 나는 상관없다, 그냥 이 마음으로 그치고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사건과 일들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상황들과 현실을 제대로 직시해서 볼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그 문제를 통해서 어떤 부분들을 보게 하셨냐 하니까요, 아, 이게 괜찮은 것이 괜찮은 것이 아니고 내가 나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고 있지 못하는 상태였구나. 내가 왜 이 자리에 남아 있습니까? 전도운동 때문에요. 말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나는요, 내 만족으로 예배드리고 있었고 내 만족으로 찬양하고 있었고 내 가정 신경 쓰고 있는데 내가 속한 그 모임은 신경 쓰고 있는데 진짜 죽어져가는 재앙의 현장을 제대로 보지 못했던 부분들을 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문제를 주시면서 뭘 보여주시냐니까 너의 관심과 네가 24 하고 있는 부분이 어디냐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질문하도록 하셨거든요. 특별히 최근 2주 동안은 하나님이 끊임없이 질문하도록 하셨어요. 근데 그 질문 속에서 나온 부분이 뭐냐 하니까 본질을 놓치고 있었구나. 하나님이 예배자로 부르셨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를 성경적인 전도운동하라고 세워주셨는데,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의 능력과 또 복음의 감사를 전할 자로 세워주셨는데 우리의 본질을 놓치고 다른 거 관심 가지고 있었구나. 여기에 대한 부분들을 버리게 가질 수 있도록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현실의 문제를 주시는 부분들 속에서 먼저 해야 될 것이 뭐냐면요, 내 생각과 내 수준으로 아, 이거 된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어렵다, 못한다, 전도운동 해야 되는 건 아닌데 아는데 근데 지금은 안 돼, 지금은 현실 속에서 불가능해, 이 생각부터 버려야 돼요. 어떤 현장에 갔습니다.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요, 이 현장에 충분히 전도운동이 일어날 것 같은데 그분에게 얘기를 하면 아, 현실에 이 상황 때문에 전도운동 못하고 이 상황 때문에 못하고 이 상황 때문에 못합니다, 쭉 나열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말을 해도 아무리 설득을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냥 일단 된다 안 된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질문을 하면서 하나님이 이 현장에 나를 보내신 이유가 뭐냐 질문하자 그랬어요. 근데 처음에는요, 계속 일만 집중하다 보니까 저 사람 복음을 받겠나 그 생각을 넘어서서 아, 저 사람은 진짜 나를 너무 공격하고 나를 너무 괴롭히니까 차라리 복음 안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예배와 말씀이 그 현장에서 지속되어지면서 관심이 바뀌어지기 시작하는데요, 하나님 앞에서 동기를 버리고 생각을 버리고 된다 안 된다 버리고 기도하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주시냐니까요, 만남의 축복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이상하게 그 현장 갔는데 내가 생각했던 사람 말고 전혀 다른 사람이 같이 식사를 하게 되고 만나게 되는데 내가 의도한 것도 아닌데 계속 나한테 자기의 그 속내를 이야기를 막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불신자 6가지 상태가 보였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 사람에게 뭐 다 전달해야 되겠다, 말씀 전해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 이 사람이 너무 답답해하니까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했는데 이 사람이 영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 현장은 도저히 안 되는 현장이 맞거든요. 도저히 복음 전할 수 없는 현장이 맞거든요. 그런데 뭐냐 하니까 내 생각부터 안 된다라는 그 생각이 나를 차단하고 있었던 부분이 너무 많았던 겁니다. 내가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 현장에 예비하셨다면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찾도록 우리를 그 현장에 파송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러한 사건과 일들을 보면서 뭘 보게 하셨냐면요, 내 수준으로 지금까지 나의 한계 속에 갇혀서 안 된다라고만 생각했구나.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고 그 현장에 예배드리기 시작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 마귀의 권세는 분명하게 꺾여진다. 우리의 수준이 하나님의 수준으로 바뀌고 우리의 시간표가 나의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로 바뀌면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것이다. 이 부분들이 보여지는 겁니다. 내가 있는 현장에서 여러분 이 현장에 오셨을 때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유 전도운동 때문이지 않습니까? 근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틀, 나의 한계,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내 수준에 갇혀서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분에 집중하지 않고 타협하고 있지 않는지 이 부분들을 오늘 하나님 앞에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니까요, 예레미야 29장 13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그랬습니다. 내가 있는 그 현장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에 쓰임받고 싶습니다. 그런데 현실의 상황이 안 되어지고 여러 가지 안 되어지는 부분 가운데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나를 전도운동 때문에 불러주신 전도 제자로 나를 세우신 것 아닙니까? 그런데 내 현실과 상황 속에서 한 가지 안 일어나고 있는데 생명운동 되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의 연약한 모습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온 마음으로 이 비밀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있는 그 현장에 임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임하게 되어질 때 말씀이 그들을 살리는 줄 믿습니다. 여기에 방향과 초점과 집중을 바꾸게 되어지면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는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하나님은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는 하나님과 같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본질을 회복하는 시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전도 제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 때문에 우리를 남은 자로 이 자리에 부르신 줄 믿습니다. 전도 제자가 걸어가는 발걸음 속에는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밖에 없어요. 최근에 어떤 현장을 들어갔는데요, 진짜 너무나 정신적으로 또 이 육신적으로 고통을 받는 그 현장에 들어갔습니다. 말도 안 통하고요, 또 이게 얼마나 사단이 공격을 하는지 육신적으로 감당이 안 될 만큼 수많은 공격을 하게 되어지는데 그 현장에서 선포할 것이 다른 것이 없었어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내가 믿고 또 내가 전달하고 원색적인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밖에 없었다니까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니까 그 원색적인 복음의 말씀이 그 사람에게 들어가고 임하기만 해도 흑암이 꺾여지고 예배자로 하나님이 바꾸어 가시면서 치유하고 회복하시는 부분들을 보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문제와 어려움이 있습니까? 교회가 어렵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때문에 교회가 살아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지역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가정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저는요, 생각을 반대로 하기로 했어요. 교회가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기회에 다른 많은 전도자들이 아니라 나 때문에 우리 교회는 살아날 것이다. 나 때문에 우리 가문 살아날 것이다. 나 때문에 내가 있는 업의 현장 살아날 것이다. 생각을 바꾸자. 지금의 우리에게 응답을 누릴 수 있는, 그리고 복음의 능력을 제대로 체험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요즘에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정탐꾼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만약에 다수결의 원칙으로 이 정탐꾼의 그 일들을 했다면 모세는 그 수많은 다수의 이야기를 들었을 것인데요. 언약을 붙잡고 가는 두 명의 정탐꾼 여호수아와 갈렙의 방향을 듣고 그 이스라엘 백성이 살 길을 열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갔다라는 겁니다. 저는 계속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부분이 뭐냐 하니까요. 그래, 지금의 최고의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에게 결단을 요구하시는구나. 그래서 수많은 전도자들이 응답받는 그 속에서 뒤로 밀리는 것이 아니고 진짜가 없는 시대 가운데 진짜 응답을 회복해서 증거 가진 증인으로 세우시는 최고의 교회다. 소수로 모여질 때가 오히려 더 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될 것이다. 앞으로 우리의 전도운동은 더 확산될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 일에 여러분들이 선봉꾼으로 응답받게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말로만 전도운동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 이 일에 증인으로 서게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할 거면 확실하게 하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러 오셨습니까? 할 거면 확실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진짜 찬양하기를 원하십니까? 할 거면 제대로 하나님 앞에 확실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보좌의 능력과 축복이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수준 이제 완전히 반대편에 서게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했을 때 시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고백했을 때요, 하나님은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 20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런데 이 말을 아무에게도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아니, 그 중요한 고백을 했는데 왜 그래요? 아직 갱신할 것이 너무 많은 제자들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아무 말 하지 마 수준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지금 바꾸어 가시냐? 진짜 예배를 통해, 진짜 말씀을 통해 능력을 체험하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확실한 답을 가진 사람이면 이제 이 답을 전하라. 이것을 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지금 이 시간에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이거 하는 가운데 문제 어려움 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 시간에 진짜 것을 보는, 진짜 영적인 세계를 보는 최고의 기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언제 응답받습니까? 결단할 때 응답받습니다.
하나님이 시대에 나를 남은 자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시대에 성경적인 전도운동 하라고 나를 이 자리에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그 일에 다른 사람 말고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최고의 응답의 자리에 최고 기회로 응답 받을 수 있는 그 자리에 나를 세워주셨으니 이 시간 헛되게 보내지 않고 청년의 때에 진짜 이 응답받는 증거 가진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여러분들의 기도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오늘 찬양과 함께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연약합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문제 속에 있습니까? 그 문제를 하나님이 어떻게 해결하시는지 볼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속지만 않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절대 주권 가운데 붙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다른 집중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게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오늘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오늘 현장 살릴 수 있는 최고의 힘과 능력을 공급받는 시간 되어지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복음이 없어서 무너져가고 교회가 무너져가는 시대 가운데, 교회가 핍박받는 시대 가운데 우리를 남은 자로 불러주셔서 다른 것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 가운데 이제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말씀하여 주셨고 분부한 모든 것 가르쳐 지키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결단하게 하시고 이 일에 쓰임받는 제자로 준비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는 그 시간 가운데 이 사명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능력의 말씀이 오늘도 확인되어지는 시간.